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6월 7일이고요. 제주 반도체 좀 빠르게 두가봤습니다. 자, 일단은 제주 반도체에 대한 우리가 현재 차트에 대한 거 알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현재 시청료로 네, 구독과 좋아요 무료기 때문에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네, 내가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 상담받고 싶은 종목 있으시면은 네, 유튜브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 또 영상 찍어드리니까요. 네, 그거 부담 갖지 마시고 한 번씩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제주 반도체를 좀 같이 보실 건데, 일단 제주 반도체 과거에 네, 38,550원짜리 찍고 나서 네, 주가가 꾸준하게 하락이 나오고 아직 하락 추세가 아직 끝이 나지 않은 종목이죠, 여러분들. 근데 지금 자리 보시면요, 이제는 슬슬 하락을 마감하려고 하는지 네, 현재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장 좋은 바닥 다짐은 이 자리죠. 네, 22,800원 위로 올라오는 거. 일단 첫 번째로는요, 22,800원 위로 올라오면은 그나마 우리가 이제 슬슬 바닥을 다지기 시작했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에 급등을 했었지만 뭐 여러분들 정확하게 21선 라인을 맞고 떨어진 만큼 아직 올라갈 길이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가 네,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제주 반도체 과거에 힘이 굉장히 셌었어요, 여러분들. 그렇다 해가지고 얘가 재료가 끝날 재료도 아닌 게, 보세요. 얘가 반도체랑 AI가 두 가지가 같이 엮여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간에 우리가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전 시장적으로 가장 핫한 게 뭐예요? 네, 반도체랑 AI가 가장 핫하잖아요. 그 제주 반도체는요, 이 두 가지의 속성을 두 가지 다 띄고 있단 말이에요. 예전에 주가가 이 바닥 자리에서 38,550원까지 올라왔을 때 어떤 이슈로? 네, 온디바이스 AI 플러스 엔비디아 실적 이슈로 같이 올라와줬습니다. 자, 그래왔던 제주 반도체 종목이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주가가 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전 제주 반도체가 적어도 네, 5만원은 가야지 이제 적정 주가가 좀 맞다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기간 조정, 네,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요, 이 자리에서 이제 바닥만 잡아주고 한 번 더 22,800원 위로 올라와서 안착을 해준다면 저는 진짜로 이제는 좋게 볼 것 같습니다. 일단 왜 그러냐면 최근에 이때죠, 여러분들. 이때가 이제 보시면은 네, 5월 29일에 14%가량 올랐어요, 여러분들. 근데 거래량도 나쁘지 않게 800만 주가 실렸습니다. 자, 이 이후에 한 번 더 눌림은 나오지만은 이제는 이전에 나왔던 이런 하락 추세는 더 이상 나오지가 않고 있고요, 여러분들. 나오지가 않으니까 보다 한 번 더 올라가주면서 안착을 해주면서 이제는 여기 27,800원 다리를 한 번 더 노려봐야죠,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22,800원과 30,800원 이 박스권에서 좀 움직이다가 갑자기 지수가 이때 안 좋았거든요, 여러분들. 이때 당시 언제냐면은 4월쯤인데 4월에 한창 이제 주식이 안 좋다고 다들 코인으로 몰려가던 시기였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시기가 있었는데요. 이때 그래가지고 주식에 대한 거래대금이 쫙 빠지면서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주가가 계단식 하락 나왔었는데 지금 뭐야? 다시 코인에서 주식으로 돈이 흘러오는 시기죠, 여러분들. 네, 시기가 시기인 만큼 우리 제주반도체가 한 번 더 주가 반등 나올 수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그리고 분봉 보시면 어떻죠, 여러분들? 분봉 라인 보셔도 아시겠지만요. 분봉 라인에서는 21,500원 이 지지 라인을 뭐 한 번 더 복구해주는 이런 그림이 나와 있는 상태고, 오늘 종가 자리 좀 중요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 오늘 종가 위치가 이제 21,500원으로 마감을 해준다면요. 네, 한 번 더 저희는 추가 매수를 진행하면서 이제는 물타기 시작하셔도 무방할 것 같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원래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씀 안 드리는데 제주 반도체가 사실상 38,550원에서 좀 주가가 좀 많이 빠졌죠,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고점 대비를 보시면요. 자, 이 정도입니다. 44%. 44%면요, 진짜 적정한 이제 조정을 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적어도 29,000원까지도 순식간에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왔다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이제 영상 마무리할 겁니다. 어쨌든 제주반도체 이번에 한 번 더 올라가게 되면요, 한 번 더 우리 어디 자리 38,550원짜리 뚫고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전략을 짜면서 갈 거니까요. 이 영상 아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이런 거 다 실시간으로 대응받을 수 있게 어디서 제이스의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 있거든요. 링크 타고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시고, 나는 그냥 제이스 영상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 500명 이벤트를 할 예정이에요. 이번 달 6월이죠. 네, 6월 내로 이제 구독자 500분을 달성한다면은 제가 이번에 이벤트 하나 진행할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제 영상에 다른 거 많으니까 한 번씩 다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